오늘은 알을 뺏어 먹어야겠는데? 어? 저기 누구야? 까치가 알을 품었구나. 예, 까치야! 알을 다 놨으면 한 알만 먹자.
어? 그것도 말이라고 하니?
좋아. 그럼 내 당장 올라가 몽땅 먹어버릴 테야. 야, 야.
여우가 동산에 기어들었다. 이놈이 뭐라던?
아, 글쎄 내 알을 달라고 하지 않아?
이 괘씸한 놈. 아, 눈통을 탁 쪼아주지.
얘들아, 큰일 났어. 메추리가 위험해.
아니 뭘?
여우놈이 메추리 집에 뛰어들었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니 이거 몽땅 다 짓는 게구나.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여우놈이 글쎄 알을 바치지 않는다고 내 새끼를 몽땅 잡아먹었어.
저걸 어쩌나?
며칠 전부터 우리 집을 빙빙 도는 게 이상하다 했더니 글쎄 이걸.
좀 보자. 새 동산에 알리노라. 매일 새 알을 바치지 않으면 동산을 짓뭉개버리고 네 놈들의 씨종자도 없애버릴 것이다. 여로부터.
어.
한 알도 줄 수 없어. 교활한 놈. 얘들아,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요놈과 맞서 싸우자.
뭘? 맞서 싸운다고? 아무렴 우리 새들이 요놈과 싸워 이길 것 같아. 야, 그러지 말고 다른 데 가서 숨어 사는 게 어때?
아니, 정든이 동산을 버리고 떠나가다니. 그건 안 돼. 우리 힘을 합쳐 동산을 지키자. 자, 그럼 내일부터 동산에 함정을 만들고 가시울바다를 쭉 둘러치자. 응, 아싸.
요놈과 맞섰다 큰일 나려고 그래.
까치에게 전하노라. 매일 알을 바치지 않으면 가만두지 않겠다. 여우로부터.
야, 이번엔 내 차례구나. 메추리처럼 되기 전에 여길 떠나는 수밖에 없구나.
까치야, 가지 마라, 가지 마.
남이야 가든 말든 무슨 상관이야.
얘들아, 까치가 동산을 떠나간다.
아니, 뭐 동산을 떠나간다고?
뭐라고?
구리로구나. 여기 숨어야지.
분명 여기로 왔는데 어디 갔을까?
그래? 괜찮은 것 같은데. 숨어 살긴 여기가 좋구나.
암, 좋고 말고. <laughs> 나한테 알을 가지고 왔구만.
아니야.
아이고, 겁내긴. <laughs> 그렇게 매일 알을 가져오면 돼요. <laughs> 아니, 이게 설아? 이게 사지 못하겠어? 야, 이게? 야, 아니, 아, 기다려, 기다려. 까치놈! 어디 두고 보자. 내 동산을 짓뭉개놓고 말 테다.
까치를 못 찾아서 어떻게 할까?
그러게 말이야. 얘들아, 우선 요놈이 달려들지 못하게 동산을 튼튼히 꾸려놓고 보자.
응.
들어가지 못하겠구나.
엄마! 엄마! 여기 있지 않니? 엄마 있어요.
으차. 어?
얘들아, 울봐서 밖에 나가 놀면 안 돼.
엄마!
아이고, 여것들. 영 잘 나간다. <laughs> 내 잔등에 살짝 그렇지.
여우다!
어? 여우놈이다!
어? 여우놈이 달려든 게 아니야? 나처럼 숨어 살지. 공룡이 맞서 싸우자고 하더니.
얘들아, 이쪽이다. 빨리빨리. 어? 여놈, 이놈아, 여놈 빠지는데? 여놈.
야! 자, 빨리 빨리 빨리. 어? 아차. 아이고, 숨차라. 어? 요들이 계속 따라오는데 어떻게 한다? 오, 가만. 그렇지.
여우와 싸워보니까 어때?
자신 있어.
다 같이 달려드니까 여우놈이 꼼짝 못하던데.
<laughs> 처음엔 떨었는데 여우놈이 도망치는 걸 보니 힘이 막 생기더구나.
<laughs>
<laughs>
그런데 여우놈이 어디 숨었을까? 교활한 놈인데. 어디 가서 무슨 수를 쓰는 게 아니야?
글쎄 말이야.
이놈이 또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 잘 준비하자.
알겠어.
아싸!
죽을 뻔했군. 가만, 알을 뺏어 먹으려면 까치를 찾아야지.
힘든데 좀 쉬고 가자.
야, 이거 날개가 다 뽀근한데 까치가 어디 갔을까?
여우놈이 또 달려들 수 있겠는데 이러고 있으면 어떻게 하겠니? 빨리 가자.
응.
시끄럽게 계속 찾아다니면서 그래. 혼자 살겠다는데도. 아싸. 이젠 새끼들이 까나올 때가 됐는데.
엄마, 엄마, 엄마 어디 있나?
에게게, <laughs> 나 여기 있다.
우리 엄마, 엄마 보고 싶었어.
아유, 야, 귀염둥이들아. <laughs> 그런데 막내야, 넌 어떻게 된 거냐? 어?
엄마, 나 이제 나가.
어?
엄마, 나 보고 싶었나?
그래. 야, 깜찍한 것. 아유, 귀엽기도 해라. 어?
아니, 요놈의 까치가 어디 숨었을까?
아이고, 요놈이.
아차, 온 산판을 다 뒤져도 없는 걸 보니, 아휴, 다리야. 아휴, 발바닥이 다 아픈 걸. 어? 아니 이게 뭐야? 까치가 아니야? 아니, 이게 까치 그림자로구나. 아하! 까치님이 여기 계셨구만. <laughs> 까치야, 그동안 잘 있었니?
내가 기다린다기에 이렇게 찾아오는 길이야. 글쎄 매일 나한테 새알을 갖다 바치던 새동산의 클락새가 찾아와서 하는 말이 오늘은 까친도한테서 받아가라는 거야.
뭐? 내 알까지? 그래서 날 찾아다녔구나.
까치야, 널 생각해서 많이 달리진 않겠어. 그저 내가 가져가는 것처럼 보이게 딱 하나만 주렴. 그러면 다시 오지 않겠어.
정말이야?
아이고, 한 입 가지고 두말할까?
아이고, 주자니 손이 떨리고 안 주자니 너희들을 다 죽일 것 같고.
야! 빨리 내리보내! 당장 올라가야 알겠어?
정말 다시 오면 안 돼.
자, 이거 몇 번 말해야 고지 듣겠어? 아?
할 수 없지. 하나를 줘서 보내는 수밖.
자, 좋아요, 좋아요.
정말 다시 오지 마라.
<laughs> 네가 오지 말라면 안 올 줄 알고. 오늘은 한 알이지만 내일은 두 알을 빼앗아내고 모레는 몽땅. <laughs> 오늘은 한 알, 랄랄랄랄랄랄라, 내일은 두 알, 랄랄랄랄랄랄라. 마지막에는 몽땅 빼앗아내야지. 빼앗아내고 말고. <laughs> 가만, 어떻게 빼앗는다? 그야 꿈을 탓이지. <laughs> 알이나 까먹자. 요놈이.
얘들아! 방금 전에 설거리에서 여우놈이 까치알을 먹는 걸 봤어.
까치가 설거리에 있는 게구나. 응?
그런 것 같아.
그럼 설거리 가서 까치를 찾아보자.
어? 아이고 가슴이야. 아이고 가슴이야. 까치야, 알을 다 깨웠니?
아니, 안 오겠다더니 왜 또 왔어?
할 수 없이 왔어. 클락새 생일잔치에 초청을 받고 갔다가 모두 제 알들을 먹으라 그래서 그걸 다 먹었더니 글쎄 꼴딱 체했지 뭐.
체했으면 의사를 찾아가야지. 날 찾아오면 어떻게 하니?
벌써 찾아갔댔지. 글쎄 찾아가니까 까치알을 먹으면 그 체한 것이 한꺼번에 슉 내려간다는 거야.
그런 말을 또 달란 말이야.
마음 푹 놓으라. 새 알만 먹으면 돼.
뭐, 새 알씩이나? 그건 안 돼.
뭐야? 내 당장 올라가서 네 놈까지 모두 잡아먹을 테야?
올라오지 마라, 올라오지 마라. 줄게, 줄게, 준다니까.
아, 그러면 그럴 테지. <laughs>
여우야, 한 번만 사정을 봐줘. 이제 다 까나오게 됐는데 어떻게 새알씩이나.
아이고, 내가 왜 내 사정을 모르겠니? <laughs> 좋아, 그럼 한 알만 내려보내.
아이고, 주자니 내 살점을 떼내는 것 같구나.
아이고, 떨려미는구나. 아이고, 아이고, 가슴이야.
아이고, 할 수 없지. 많은 새끼들을 살리기 위해 또 하나를 주는 수밖에. 자,
아, 어? 아유, 요것 봐라. 어? 아니, 요, 어?
야, 이거 정말.
어? 이놈이? 엄마! 야, 야, 엄마!
둘째야!
엄마!
아이고, 내가 저놈한테 내 새끼를 주다니. 가만, 저놈이 떠오기 전에 다른 데 숨어야겠다.
아, 한 알만 먹었더니 얌얌한데 이번엔 몽땅 빼앗아 먹어야겠는데. 옳지. <laughs> 어? 아니, 어디 도망갔어? 어? 산속에 숨어 살던 놈이 도망가길 어딜 도망가? 겁쟁이 지금 꽤 대담한데 마을 근처에 숨어 있다고 내가 찾아내지 못할 것 같아?
여우놈이 아무리 교활하다 해도 내가 여기 숨어있는 줄은 생각도 못할 거야.
아이고, 배야.
저놈이 여기까지. 이야, 고마리처럼 달라붙는구나.
내 무슨 욕심에 새알을 많이 먹고 체해서 아이고, 이 고생인 거.
어떻게 한다. 이젠 어디가 숨을 데도 없는데.
같이 알을 먹으면 쑥내리 간다는데.
저놈이 진짜 죽으려는 게 아니에요?
같이 생각해서 한 알만 먹었더니 내가 죽는군. 아.
저놈이 정말 죽었나?
간지러워도 참아야지.
죽은 것 같긴 한데. 어?
야, 죽었구나. 야, 죽었다. 여놈이 죽었다. 이놈아, 이놈, 이놈아. 야.
어? 아! 여놈! <laughs> 네 놈이 내 손에서 호락호락 빠져나갈 것 같아. <laughs> 내 그만큼 클락스가 네 알을 다 받아내라는 것도 널 생각해서 두 알밖에 받지 않았어. 그런데 도망을 쳐?
아, 도망치지 않을게.
좋아, 그럼 둥지채를 가지고 내려와.
둥지채로.
못 가져오겠다는 거야?
아, 가져올게, 가져와.
까치가 여우놈한테 잡혔어.
어디?
저기 있잖니.
자, 빨리 빨리.
이 불쌍한 것들아, 내 너희들을 살리려고 여우놈에게 쫓겨 여기저기 숨어 다니다가 이렇게 될 줄이야.
야! 무슨 말이 그렇게 길어? 빨리 둥지채를 가지고 내려오지 못해? 그렇지. 어? 아니, 알 대신에 고기를 먹게 됐는데. <laughs> 아이고, 이것들이 뛰긴 어디로 뛴다고 이러래? 어? 아이고, 아니, 이러다가 한 마리도 못 먹겠는걸? 가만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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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얘들아.
요놈이 여기 있다!
동산을 비워둔 가락한 원수 본띠를 보이자 죽음을 주자. 지키자 지키자 우리의 꽃동산 우리의 힘으로 물방울 모여서 강물 이루고 차분히 뭉치어 그림되지요. 지키자 지키자 우리의 꽃동산 우리의 힘으로.
아니, 아, 예, 막내야, 이리 오너라.
싫어 싫어. 날 또 여우놈한테 주려고. 난 엄마가 싫어.
까치야! 다른 새끼들은 다 어디 있니?
여우놈이 다 죽였어.
그 귀여운 어린 것들을 다 빼앗겼단 말이야. 어?
나 혼자 무슨 힘으로 여우놈을 당하니?
야, 참. 봤지? 우리 다 같이 한데 뭉쳐 싸웠으니까 이겼지. 겁부터 먹고 쫓겨다녔으면 까치처럼 되고 말았을 거야.
클락스 말이 옳아. 여우 같은 놈한텐 겁을 먹을 것이 아니라 맞받아 싸워 나가야 해. 맞았어.
맞았어.
자, 그럼 동산으로 돌아가자.
응.
까치야, 모란이 빨리 와.
어서들 먼저 가. 내 인자 뒤따라 갈게.
동무들의 말을 듣지 않고 혼자 숨어 살다가 여우놈에게 새끼까지 빼앗긴 까치는 부끄러워 동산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홀로 떨어져 살게 되었답니다.